안녕하세요. 지금 저녁이 한 10시 넘었지 싶은데 지금요. 이래 늦게 또 인사드립니다. 와 그랬나면 낮에 저기 뭐 밥 주고 와가지고 이제 저녁반 몇 군데 좀 비가 있는데 좀 주고야 오니까 5시 좀 넘었나? 그래, 아이고 모래 바꿔야 돼. 모래 바꿔줘야 되겠다 싶어갖고 모래 바꾼다고 여직 이래 있거든요. 그래 이쪽에는 다 붓고 새가 이제 이쪽에 마를 동안 마를 앉아 화장실 마를 동안 인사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너가 물고 가지 마라. 인간적으로 들고 가지 마라. 응? 나 미샤야. 안돼 안돼. 들고 가면 안돼. 가만있어. <laughs> 그래갖고 화장실 저 마를 동안에 앉아 인사드릴 기라고. 아따 덥다. <laughs> 그래 저기 6월 2일 날에 6월 2일 날 다비님이 저 10만원 보내주실 거야. 다비님 고맙습니다. 아이고 감사합니다. 오늘 앉아 애들 물품 보내주신 거 여러 적어놨거든요. 그래 두부모래 4박스하고 이게 먹고, 아 키트는 아직 안 하십니다. 세포가 두부모래 와가지고 오늘 앉아 아까 바꿔주고 앞에 저기 해숙님하고 저기 캐나다님이 보내주신 두부모래하고 합치갖고 이래 바꿔주고야. 들고 가면 안 된다. 이모야들 뭐라 한다. 야단친다 이모야들이. 그러고 저기 먹고 저 민트님이 저 비타플러스하고 요 쩌요 이거는 이제 샘플로 사은품으로 보내주시는 건가 봐. 여가 보냈는가 봐요. 비타플러스하고 비타플러스 2kg, 16kg, 키튼 두포하고야. 민트님 고맙습니다. 그러고 집에 애들 바깥에 애들도 밥 주시는 모양인데 이 아들 뭐라고 이래 다 보내주셔갖고 집에 아들 물 것도 없겠는데 이래 골고루 이래 가지가지로 해가지고 이래 보내주셨어요. 아이고, 이거는 시바 이거 저 그거는 처음 본 것 같다. <laughs> 추로맨치로 그렇네. 이거는 저 뒤에 요거는 그거 트릭이냐? 트릭이네 이거는. 아이고, 비싼 건가. 저것도 처음 보네. <laughs> 야, 비키라. 요 골고루 이래 보내주셔갖고 아이고, 신기패 두 통도 이어 보내주시고. 에헤이 참네. 집에 아들 물 것 다 보내시. 이것도 너무 떨있다잉. 너무 떨있다잉. 민트님 고맙습니다. 신기패 두 통하고 안 그래도 신기패도 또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했는데. <laughs> 캐나다님이 보내주시는가 성함을 안 적히가 있어야. 저기 혹시 제가 영상 올리면 댓글에 좀 가르쳐 주세요. 요 캐츠랑 키튼 한 포 보내주시는데 성함이 안 적혔어요. 캐나다님 보내주신 건가? 성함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응. 너가 지금 밤늦게 먹는 거 아니야. 이모야 할 거 많아. 두부모래 또 저 바깥에 베란다에 부어야 돼. 아이고, 이래 골고루 이래 아들 아이고 난리 나겠네 또. <laughs> 민트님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이 캐나다님이 한 포 보내주시는가. 나도 댓글에 좀 올려주세요. 어느 분이신지. 저기 다비님 저 10만원 보내주신 것 같고 지금 아 소리 기저귀가 없거든요. 그래 소리 기저귀하고 물티슈 좀 시켜야 될 것 같아. 그래 애들 필요한 거 쓸게요. 다비님 고맙습니다. 어? 너가 밤에 먹는 거 아니야. 아, 잔치한다. <laughs> 그러니까 아, 억수로 많지야.
민트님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캐나다님 글 좀 올려주세요. 캐나다님이 보내주시지 싶은데. Cats랑 kitten 한 포 요래 비닐에 이래 포장해가지고 주소가 없고 성함이 없어가지고. 응. 가만있어. 요 모래 새로 뽑아놨네. 요 시에를 많이 했네. 그 당시에 많이 눕네. <laughs> 너가 다 나아가 있는 이유를 나는 안다. <laughs> 물고 가지 마라 미야이. 그럼 아들 다 물고 간다 하나씩. <laughs> 예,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예, 이래 또 늦게 인사드립니다. 화장실 마를 동안 기다리려고 해야 10분 조금 넘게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또 다른 거 치우다 보면 또 그거 하고 또 한숨 돌릴 겸 해가지고 인사드립니다. <laughs> 미션은 어디 갔지? 일민데. 꼴통 어디 갔노? 꼴통. 미샤. 혹시나 들고 가진 않았겠지. 청아야, 청아야. 청아야, 안 돼. 내일 줄게, 내일. 내일 먹자, 내일. 밤에 먹으면 안 돼. 아들이 다 모였어, 지금. <laughs> 저거 건 줄 알고. 웃긴다. 야, 처음에 니는 그 앞에서 딱 세수를 해야 쓰겠냐? 제비 가지 마라. 그 니 거가 찍어놨나? 점 찍어놨나? 어, 알겠다. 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 <laughs> 모래 붓고 청소기 대충 돌리고 앉아 자야지. 와, 와, 와. 일미야. 와, 행한테 그라노. 뭔데, 뭔데? 이렇게 하면서 전부 다 옵니다. <laughs> 얼랄라.
경진아이, 기동이 형한테 왜 그래? 이 얘기하는 동안 하나씩 들고 가도 모르겠다, 아들. <laughs> 내일 준다. 맛있는 거 많네. 골고루 다 많다. 예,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